5분의 13을 먼저 보면은 얘는 2와 2 더하기 2와 5, 2, 10이니까 5분의 3이에요. 자, 그러면 얘는 이제 마이너스가 붙었으니까 마이너스 2와 5분의 3이죠. 그럼 얘는 뭐라고 그랬어요? 마이너스 2 빼기 5분의 3하고 똑같다고 했습니다. 얘는 이렇게 되는 거 마이너스가 앞에도 붙고 뒤에도 붙는 거예요. 일단 그럼 마이너스 2가 있을 거예요. 마이너스 3도 있고. 그래서 왼쪽으로 마이너스니까 왼쪽으로 간 거예요. 왼쪽으로 5분의 3 다섯 개로 나눕니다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개에서 세 칸. 여기죠. 여기죠. 마이너스 2는 있는 상태에서 5분의 3에 해당하는 데를 왼쪽으로 보내겠다. 그럼 요 정도죠. 여기가 이제 마이너스 5분의 13이 되겠다. 그래서 가장 가까운 정수는 마이너스 3이죠. A는 마이너스 3이 되고 3분의 10은 3과 3과 3분의 1이니까 얘는 뭐야? 3 더하기 3분의 1이죠? 그럼 여기가 3이 있을 거란 말이죠. 3하고 4가 있는데 여기를 3분의 1이 플러스가 되니까 오른쪽으로 한 거예요. 3분의 1을 오른쪽으로 보냅니다. 세 칸으로 나눠서 요 정도에 있겠죠. 요 정도에. 요 정도가 바로 3분의 10이니까 3에 더 가깝겠죠. 그래서 B는 3이 되겠습니다.